시작해, 시작해.
까줘.
잠깐 카메라 들고 있어. 오빠 찍, 오빠 찍지 말고. 오빠 찍지 말고. 오빠 찍지 말고. 자, 여기. 아, 조회수 멈추면 안 돼. 자, 먹어봐.
에이에스엠알.
에이, 내 말.
아.
안 먹어도 돼. 세린이 먹어.
이거 팥죽이야, 팥죽.
뭐 먹는지 보여줘야지.
햄버거.
어?
이거 안 먹어야지.
어? 부대찌개?
안 먹을 거야.
맛있니?
응.
그래, 네가 맛있으면 되지 뭐.
이것도 갖고 있어요.
그게 뭔데?
과자.
과자야?
응. 과자 이름이 원래 부대찌개.
에?
원래.
그거 누룽지, 누룽지.
원래, 원래 부대찌개였어.
누룽지야, 누룽지 원래.
누룽지 원래 어떤 할머니가 옛날에 어, 밥을 어, 누룽, 누룽지에다 섞어서 응.
응.
이게 누룽지라고 이름, 이름 높여준 거야.
그래?
응.
음. 그래서 이거 언제 끝난다고? 오 분?
많이.
많이?
응. 많이 가져왔어. 참치로.
그 참치는 오빠 먹고 싶은데.
그래, 오빠 먹으라.
<laughs> 오빠 이따 밥에다 먹어야겠다.
그래. 여기.
어허! 맛 찍어? 맛있니?
응.
뭐가 그렇게 맛있니?
잠깐만.
뭐한대? 이 입에 묻은 거 닦자. 입술에 묻은 거. 입술 닦아. 바스리 없었네. 젤리가 많이 질긴가 보지, 설마.
이거 팥죽이야, 팥죽.
팥죽이야?
응.
그거 그거잖아. 아이스크림 녹인 거.
맞아. 아이스크림 녹여서 팥죽이라고 했어.
그래?
응.
그래.
흘리려고 했네.
아?
흘리려고 했어.
흘리려고 했어? 흘리면 안 돼. 오빠 귀찮아져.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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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짜잔.
그 마지막이야?
응.
해봐.
또 나왔잖아.
또 나왔어? 뭐가 나왔어?
빵.
빵! 어허, 깨먹지 마.
응.
깨먹지 마. 뭐야, 지금 깬 거야, 지금? 사탕 깨먹었잖아.
뭐 하는 거야?
네가 사탕 깨먹었는지 안 깨먹었는지 보고 있었어. 왜 깨먹는 거야?
젤리가 돼서.
젤리가 돼서?
응.
여기서 끝낼까?
너. 너. 나는 메론빵이에요. 너는 거저예요. 나는 햄버거 젤리. 너는 빵이야. 나는 누룽지. 나는 팥죽이야. 팥죽. 나는 생강 젤리야. 나는 햄버거 젤리.
사랑아, 너무 많이 먹으면 건강에 안 좋아.
뭐야? 이게 뭐야? 똥 아니야?
그거만 먹고 끄자. 그만 먹고 그만 먹자. 맞지?
싫은데?
싫어?
응.
그만 먹어야 돼.
이거 썩어.
아니, 이거 썩어. 이거 썩으니까 그만 먹어야 돼.
잠깐만.
어디가?
여기 있어봐.
바로 오네. 그걸 다 먹었어? 오빠가 좋아하는 빵인데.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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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사랑, 우리 벌써 팔 분이나 찍었어.
맛있다.
오호.
음. 바로 이 맛이야.
하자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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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마.
맛있단 말이야. 이렇게 찍어 먹는 거.
그래, 네 취향껏 먹어라.
장갑 끼고, 장갑 끼고 먹을래. 손에 묻은다.
안 돼. 이거 먹지 마. 그만 먹어, 이제.
싫은데?
하하.
이제 됐지? 요 정도 아니, 요 정도 해도 돼요?
응? 뭐야 또, 또 어디가?
까줘.
야, 이거 왜 안 까져? 까졌다.
응.
이제 끝이야?
응?
끝내자, 끝. 많이 먹었다. 많이 찍었다. 우리 십 분 찍었다. 십 분. 이제 끝내자. 자, 이제 안녕히 계세요 인사해. 안녕히 계세요 해. 안녕히 계세요 해. 안녕히 계세요. 인사. 에?
요정 주소.
누룽지도? 누룽지 먹든가.
맞다.
어디가?
그걸, 그걸 놓고 갔지.
어디가? 그게 뭐야? 아, 아빠 핸드폰 배터리 없다.
최소롱.
끝. 이제 안녕히 계세요 인사.
안녕히 계세요.
배꼽 인사. 가서 배꼽 인사.
안녕히 계세요.
아니, 저기 가서 배꼽 인사. 제 화면 안에 들어가서 배꼽 인사. 배꼽 인사 구십 도로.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영상 끝.